이러한 우기의 하나님은 며칠 지나지 않아 곧 모화의 의혹과 반발을 불러일으켰다. 우기가 온 지 사흘째 되던 날 아침밥을 받아놓고 그가 기도를 드리려니까 모화는 너 불도에도 그런 법이 있나? 이렇게 물었다. 모화는 우기가 그동안 절간에 가 있다 온 줄만 믿고 있으므로 그가 하는 짓은 모두 불도에 관한 일인 줄로만 생각하는 모양이었다. 아니요, 오마니, 난 불도가 아닙니다. 불도가 아니고 그럼 무슨 도가 있어? 오마니, 난 절간에서 불도가 보기 싫어 달아났댔세다. 불도가 보기 싫다니. 불도야 큰 도지. 그럼 넌 뭐 신선도가? 아니요, 오마니, 난 예수도 올시다. 예수도? 북선지방에서는 예수교라고 합대다. 새로 난 교지요. 그럼 너 동학당이로구나? 아니요, 오마니. 나는 동학당이 아닙니다. 나는 예수교 올시다. 그래, 예수도 온가 하는 데서는 밥 먹을 때마다 눈을 감고 주문을 외우나? 오마니, 그건 주문이 아니외다. 하나님 전에 기도드리는 것이외다. 하나님 전에? 모화는 눈을 둥그렇게 떴다. 네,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내셨으니깐요. 야, 너 잡귀가 들렸구나. 모화의 얼굴빛은 순간 퍼렇게 질리었다. 그리고는 더 묻지 않았다.